전 세계적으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지금 Gen3 모델 중에 FPD2입니다. 지금 FPD1의 블루투스 모듈은 제가 외국에서 구해온 거고요. 이거는 지금 FPD2는 국내에 정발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일단 길이가 많이 줄어들고 무게도 아주 약간 줄어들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토크나 이런 부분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. 그리고 결정적으로 보시면 지금 이중 다이얼 방식에서 하나짜리 다이얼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소리를 들어보시면 둘 다 비슷한 느낌이 들고요. 일단 척도, keyless 척도 지금 이런 형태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knurling이 제대로 들어가 있고, 지금 빨간색 띠를 두른 레드 파워 쪽을 뜻하기 위해서 빨간색 띠를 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Gen3로 모타가 바뀌면서 전체적인 모양이 약간 바뀌었는데요. 위쪽에 보시면 라바 사라졌죠. 그리고 이쪽에 라바가 붙었습니다. 그리고 밀워키 로고가 조금 줄어들었고요. 또 아래쪽을 쭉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은 블루투스 모듈에만 있는 거기 때문에 국내에 정발된 제품에는 없는 거고요. 여기 손잡이 아랫부분, 손이 잡히는 부분이죠. 이 부분이 지금 FPD2로 가면서 라바가 이렇게 어느 정도 더 얹어져 가지고 손에 최대한 미끄럼을 방지한 그런 모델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지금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지금 LED 위치, 작업등, 작업할 때 LED 위치 지금 보시면 FPD2는 이쪽으로 왔어요. 이쪽으로 지금 와 있어서요. 지금 작업할 때 사선으로 이렇게 작업하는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, 기존 FPD는 지금 앞쪽에 있습니다. 척 바로 밑에 있어서 이게 지금 솔직히 손이 큰 사람들한테 굉장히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이었던 게, 만약에 중지를 이렇게 잡으면 검지가 이렇게 막아버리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두 모델은 실제 조금 다르긴 한데 차이점이라고 보면 토크 다이얼 단수가 국내에 정발된 제품의 경우 FPD는 24단, FPD2는 지금 현재 보시면 14단이 끝입니다. 그 차이인데 그게 크게 영향을 줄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너무 세분화되어 있다고 해서 좋은 부분은 아니니까 좀 더 줄여 놓은 게 사용자 입장에서는 편할 수 있다는 얘기죠. 한참을 안 돌려도 어느 정도 쓸 수 있다는 얘기. 자, 무게의 변화가 어느 정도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저울을 가지고 저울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원키 부분이 조금 들어가서 조금 더 무게는 나갈 텐데요. 크게 많이는 차이는 안 날 겁니다. 자, 1.56kg 정도 나오네요. 자, 이제 FPD2 어느 정도 줄어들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중심이 안 맞아서 그런 건데요. 자, 지금 보시면 1.44, 거의 한 100g 정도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